살면서 누군가를 처음 만났을 때 그 사람에 대해 막연한 느낌을 받은 적이 있나요? 겉으로는 친절하고 매너 있어 보이지만 어딘가 모르게 불편하거나 경계심이 드는 경우 말입니다. 이런 직감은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상대의 말투나 행동에서 무의식적으로 감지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을 만났을 때 그들이 어떤 사람인지 빠르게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이러한 판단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중요한 요소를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의 본심은 종종 작은 말투나 행동에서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지나치게 과장된 칭찬을 하는 사람은 그 속에 숨겨진 의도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처음엔 이런 칭찬이 기분 좋게 느껴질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상대가 나를 조종하려는 목적이 있었음을 깨닫게 될 때가 많습니다. 칭찬은 진심에서 우러나야 관계를 더욱 깊고 진실되게 만들어줍니다. 반대로 과도한 칭찬은 상대방의 경계를 허물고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기 위한 도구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는 대화 중 자랑만 늘어놓는 사람들을 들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성취나 능력을 과시하며 상대를 무의식적으로 위축시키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자신감을 보여주려는 것이 아니라 타인을 깎아내리고 자신을 더 우월하게 보이려는 심리적 전략일 수 있습니다. 이런 대화를 지속적으로 경험하면 상대방은 점점 자존감이 낮아지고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게 될 수 있습니다. 타인을 비난하는 말투 또한 주의해야 할 신호 중 하나입니다. 누군가를 험담하거나 깎아내리는 대화는 듣는 이로 하여금 불안감을 느끼게 만듭니다. 혹시 이 사람이 나에 대해서도 이렇게 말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게 하며 이는 관계에 긴장감을 조성합니다. 부정적인 에너지는 결국 자신에게도 돌아오므로 이런 유형의 사람들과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의 반응에 따라 태도를 급격히 바꾸는 사람들도 경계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친절하고 다정하게 다가오다가도 자신에게 필요한 정보를 얻지 못하면 갑자기 냉담해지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이런 변화는 상대방에게 혼란과 불안을 심어주며 자신이 가치 없는 존재처럼 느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르치려 드는 말투와 비꼬는 태도 역시 주목해야 합니다. 가르치려 드는 사람들은 자신이 더 우월하다는 인식을 심으려 하지만 이는 상대방의 자율성을 침해하고 불쾌감을 유발합니다. 비꼬는 말투는 겉으로는 친절해 보일 수 있지만 그 이면에는 경멸과 비난이 숨어 있어 상대방을 심리적으로 위축시키고 불편하게 만듭니다. 결국 말투와 행동은 그 사람의 내면을 엿볼 수 있는 창과 같습니다. 작은 디테일 속에 숨겨진 신호들을 놓치지 않고 관찰하는 것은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 대화를 나눌 때 상대방의 말투와 태도에 조금 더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이를 통해 진정으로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을 판단하는 데 있어 말투나 행동 외에도 그들의 선택과 결정에서 드러나는 가치관 역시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의 권리를 침해하거나 불공정한 행동을 서슴없이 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이는 그 사람의 도덕적 기준이 낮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종종 작은 상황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약속 시간을 지키지 않는 것, 타인의 의견을 존중하지 않는 것, 혹은 공공장소에서 기본적인 예의를 지키지 않는 모습 등은 그 사람의 성격과 가치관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단서입니다. 또한 사람의 감정 표현 방식도 그들의 내면 세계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감정을 솔직하고 건강하게 표현하는 사람은 대체로 자신과 타인의 감정을 존중하며 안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면 감정을 억누르거나 과도하게 폭발시키는 사람은 종종 내면적으로 불안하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상태일 수 있습니다. 특히 화를 낼 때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공격하는 태도를 보이는 사람은 갈등 상황에서 협력보다는 대립을 선택하는 경향이 있으므로 이런 유형의 사람들과의 관계는 신중히 다룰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을 이해하는 또 다른 방법은 그들이 위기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관찰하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친절하고 배려심 깊어 보이는 사람도 위기 상황에서는 본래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려운 상황에서 책임을 회피하거나 타인을 탓하는 모습을 보이는 사람은 신뢰하기 어려운 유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위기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문제를 해결하려 하고 타인을 배려하며 협력하려는 태도를 보이는 사람은 진정으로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와 함께 상대방의 언행이 일관적인지 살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 사람은 종종 신뢰를 잃게 됩니다. 예를 들어 겉으로는 도덕적이고 정의로운 척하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부정직한 행동을 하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이런 불일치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명확해질 수 있으며 결국 관계의 균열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사람의 본질은 종종 그들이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지에서 드러납니다. 특히 자신보다 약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는 그들의 진정한 성격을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입니다. 예를 들어 서비스업 종사자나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에게 무례하게 대하거나 가혹한 태도를 보이는 사람은 기본적인 공감 능력이 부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모든 사람에게 존중과 배려를 보여주는 태도는 그 사람이 얼마나 성숙하고 신뢰할 만한지를 나타냅니다. 또한 상대방이 어떤 주제에 대해 이야기할 때 그것에 얼마나 진심인지 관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깊이 있는 대화는 단순한 정보 교환 이상의 것을 포함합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경험이나 생각을 진솔하게 공유하고자 하는 태도를 보인다면 이는 그들이 진정으로 소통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반면에 대화가 피상적이고 거칠애로 이루어진다면 이는 관계를 깊게 발전시키기 어려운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대방의 주변 환경과 관계를 관찰하는 것도 그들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들이 어떤 친구들과 어울리는지, 가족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등은 그들의 가치관과 삶의 방식을 간접적으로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주변 사람들이 모두 부정적이고 비판적인 태도를 가진 경우라면 그 역시 비슷한 성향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긍정적이고 따뜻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자신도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결국 사람을 판단한다는 것은 단순히 겉모습이나 첫인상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말투, 행동, 선택, 감정 표현 방식 등 다양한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관찰하고 분석해야 하는 과정입니다. 이러한 관찰력을 키우고 활용한다면 더 건강하고 의미 있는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을 이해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또 하나의 요소는 그들의 시간 사용 방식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하루 24시간이라는 동일한 시간을 가지고 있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각자의 가치관과 우선순위를 반영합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목표를 위해 시간을 계획적으로 활용하고 타인과의 약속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대체로 책임감이 강하고 신뢰할 만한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시간을 낭비하거나 약속을 자주 어기는 사람은 무책임하거나 타인의 시간을 존중하지 않는 태도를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누군가가 여유 시간에 무엇을 하는지를 관찰하면 그들의 관심사와 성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예술, 운동, 독서 등 생산적이고 자기개발적인 활동을 즐기는 사람은 대체로 자신의 삶에 대해 긍정적이고 발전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무기력하게 시간을 보내거나 부정적인 활동에 몰두하는 사람은 삶에 대한 의욕이 부족하거나 스트레스 상황에 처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이는 단편적인 관찰일 뿐이며 개인의 상황과 맥락을 함께 고려해야 하지만 이러한 요소들은 상대방에 대한 이해를 깊게 만드는 데 유용한 힌트를 제공합니다. 또한 상대방이 갈등을 어떻게 해결하는지도 중요한 관찰 포인트입니다. 갈등 상황에서 대화와 타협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는 사람은 대체로 성숙하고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갈등이 발생했을 때 회피하거나 감정을 폭발시키는 사람은 문제 해결보다는 자신의 감정을 우선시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는 관계를 불안정하게 만들고 신뢰를 손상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람의 언어 선택 역시 그들의 내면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긍정적이고 격려하는 말을 자주 사용하는 사람은 대체로 낙관적이고 타인을 배려하는 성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부정적이고 비판적인 언어를 자주 사용하는 사람은 스스로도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자신에 대한 표현에서 나는 항상 실패한다 거나 내가 잘못된 것 같다 와 같은 말을 자주 하는 경우 이는 낮은 자존감이나 자기 비하적인 성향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상대방에게 공감과 지지를 제공하며 그들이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리액션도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누군가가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을 때 보이는 반응은 그들의 공감 능력과 관심도를 보여줍니다. 진지하게 경청하고 적절한 피드백을 제공하는 사람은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고 소통하려는 의지가 강합니다. 반면에 대화를 흘려듣거나 자신의 이야기로만 대화를 끌고 가는 사람은 타인보다는 자신에게 더 초점이 맞춰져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관계에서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서로 간의 신뢰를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사람의 행동 패턴 중에서도 특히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습관들은 그들의 성격과 가치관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항상 주변 환경을 정돈하고 깔끔하게 유지하려고 한다면 이는 그들이 체계적이고 질서를 중시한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무질서하거나 약속과 규칙을 자주 어기는 행동은 자유로운 성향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책임감 부족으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상대방이 실패나 실수를 어떻게 받아들이는지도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실패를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이고 이를 통해 배우려는 태도를 가진 사람은 대체로 긍정적이고 발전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실패를 두려워하거나 이를 다른 사람 탓으로 돌리는 사람은 책임 회피 성향이 있거나 자기 방어 기제가 강할 가능성이 큽니다. 사람의 본질은 단순히 한두 가지 행동이나 말투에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일상적인 선택과 태도 속에서 서서히 드러납니다. 따라서 누군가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단편적인 순간만 보고 판단하기보다는 장기적으로 관찰하며 그들의 전반적인 패턴과 일관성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우리는 모두 서로 다른 배경과 경험 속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완벽히 똑같은 성격이나 가치관을 가진 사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차이를 인정하고 상대방의 본질을 이해하려는 노력 자체가 더 나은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